네. 다시 한번 꼴 또 나왔습니다. 네. 네. 네, 낮은 대로 임하고 계십니다. 너무 장난꾸러기 계시고. 네, 감사합니다. 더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네, 약간 지금, 네, 묵직한 표정 지어주고 계세요. 네, 가운데 보셨죠? 자, 이번엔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황금의 제국, 화이팅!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기자 손현주입니다. 안녕들 하셨죠? 예, 칠월 일일 첫방되는 황금의 제국에서 저는 아, 최민재 역을 맡았습니다. 예. 아, 늘 그 추적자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번 황금의 제국은 사 회까지만 좀 봐주십시오. 사 회까지 보시면요, 그 다음에 궁금해서 계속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사 회까지만 좀 봐주십시오. 그럼 캐릭터를 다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정말 어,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열심히 만들고 그 최선을 다해서 천천히 깊숙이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작년에 했던 추적자 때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어, 조남욱 감독이 그 캐스팅 제의를 했을 때 박경수 작가하고 어, 승수 씨도 그 전에 한번 얘기를 했지만은 어, 무조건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작년에는 어, 대단히 착한 역이었고, 근데 요번에 그 황금의 제국에서는 어, 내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입니다. 근데 나중에 감정을 드러내게 되겠죠. 그래서 어차피 황금의 제국이 그 인간의 그 욕망에 대한 문제거든요. 그 끝이 어디 있는가라는 것 때문에 선택을 했고, 그리고 옷을 좀 잘 입는 역이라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내가 추적자 때는 딱 두 벌로 갔었거든요. 옷을 두 벌로 갔는데 어, 한 벌은 그나마 죄수복이었어요.